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자, 이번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정밀 타격한 비투 폭격기를 동원한 스텔스라서 레이더에 잡히지 않죠. 어, 그래서 마음 놓고 이제 공중에서 벙커버스터, 어, 인간이 만든 그 핵무기 외에, 핵폭탄 외에 가장 큰 위력을 갖고 있다는 어, 벙커버스터를 열두 발을 투하시켰는데요. 이걸로 이제 이란의 핵시설이 초토화되었다라고 어, 미국에서는 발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란은요, 어, 큰 피해 없었다라고 지금 어, 떠들고 있지만 어, 신뢰가 가는 어, 주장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 일이 있고 나서 우리 국내 언론들 중에 특히 조중동문에서 뽑은 헤드라인을 보십시오. 어, 위에 북한 보고 있나 트럼프 이란 핵심장부 완전 파괴, 여기 조선일보고요. 동아일보 김정은도 봤을 이란 핵시설 폭격, 대북 압박 카드로 사용될 수도 있다. 중앙일보 미 최강 벙커버스터 이란 지하 핵의 첫 사용, 김정은의 죽음의 공포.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비투가 뜨는 겁니다. 비투. 저거는 사전에 감지가 안 되기 때문에 에, 북한이 갖고 있는 그 대공 시스템, 요격 시스템으로는 절대로 어, 포착조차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숨던 미국의 그 압도적인 어, 정찰 능력으로 인해 가지고요, 김정은이 어디 있는지 바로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국이 마음만 먹으면 바로 김정은을 저 세상으로 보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이번에 이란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김정은 지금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부터도 비투가 떴다 하면은 그냥 숨어 다니기 바빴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그 비투가 이번에 제대로 보여준 거죠. 자, 문화일보 김정은 보고 있나? 북한도 이란처럼 공습? 대북 압박 카드로 가능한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좌파 언론하고는 좀 다르죠. 조선, 중앙, 동아, 문화, 여기 사 대 이제 보수지로 이제 불리는 어, 언론사들 아닙니까? 어, 역시 좀 달라도 달라, 다르네요. 자, 이런 게 있고요. 자, 이분이 어쨌거나 이 어, 거대한 벙커버스터가 떨어지는 거 보십시오. 물론 약간 슬로우 화면이긴 한데 어, 너무 커서 말이죠. 비행기 기체하고 비교될 정도로 엄청나게 거대하죠. 약 십 톤 가까이 되는 것이 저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저게 이제 김정은이 어디에 있든 어, 지하 깊숙이 숨어 있다 하더라도 그냥 한 발로 안 되면 여러 발을 동시에 때리면은 그냥 무너진다라고 봐야죠. 자, 이런 일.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두드러진 이야기 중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에, 평산 우라늄 정련공장 침전지 폐수 방류 포착. 여기 이 주 전에 나온 뉴스인데요. 놀랍게도 이런 뉴스가 우리 국내 언론에서는 크게 취급을 안 해요. 예전에 일본의 후쿠시마 때 그걸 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핵오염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그 민감한 반응을 보인다라는 게 확실한데, 근데 유독 이상하게요, 일본에 대해서는 그렇게 난리 발광을 쳤는데, 난리 굿을 했는데 북한에 대해서는 묵묵부답, 어, 입 꾹 닫고 있습니다. 사실 위험한 어, 그 정도로 보게 되면은 후쿠시마 그거는 처리한 그 처리수잖아요. 그걸로 이제 참 태평양, 저 일본에서도 배로 몇 시간 어, 가는 그 곳에다가 그걸 방류합니다. 그것도 한꺼번에 다 방류하는 게, 게 아니고요. 약 한 이십오 년 정도 걸리는 긴 기간을 두고 조금씩 방류한다 그러죠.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걸로 그냥 나라를 뭐 들었다 놨다 했죠. 근데 저들이 이런 뉴스에 대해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겁니다. 북한 연간 핵폭탄 이십 개 분량 고농축 우라늄 생산하고 있다. 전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차장 평산 우라늄 광산 핵무기 생산 중추 추가 광산 핵시설 운영 가능성, 이런 것들이 이천이십삼 년 기사인데 그 이전부터도 계속 나왔던 뉴스죠. 심지어는요, 클린턴 미국 대통령 때 김영삼 한국의 대통령 있을 때 에, 영변을 그때 핵타격 시설을 어, 이렇게 만들고 있던 그 영변 어, 거기를 폭격하자라는 제안을 우리 이제 이 대한민국의 김영삼이가 어, 그걸 이제 거절했죠. 어, 그래서 그 후에 계속해서 가속화시키면서 결국에는 핵을 만들고 말았죠. 지금은 삼십 기에서 백 기 정도. 물론 그 만드는 과정에서 김대중, 노무현 같은 이런 어, 좌파 정부라고 할까요? 친중 정부들이 대거 또 도움을 준 것이 또 다 드러났고, 어, 자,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요, 북은 그 후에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핵에 대한 고도화 작업을 계속해 왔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상당한 수준에 올라와 있다 그래요. 상당한 수준에. 그래서 이제 최소 서른 발 이상 백 발 정도 갖고 있는 적을 갖고 무기화하게 되면은 북을 컨트롤하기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죠. 어, 자, 북한 평산 우라늄 정련공장 시설 확장, 핵물질 증대 조치. 어, 이천이십삼 년에 유독 이런 기사가 좀 나오긴 했는데, 여기 근데 보도한 매체를 보게 되면요, 유력 언론사들이 잘 없어요. 가끔 진짜 가뭄에 콩나물 나듯 가끔 이렇게 보도해주는 정도인데, 우리 국민들은 반응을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파도 거의 반응이 없었고 좌파도 반응이 없습니다. 우파는 뭐 그래도 유튜브 같은 데서 뭐 방송을 조금 하고 그러, 어, 그랬지만 사실 그걸로 뭐 이슈화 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후쿠시마하고 비교하게 되면 그야말로 극과 극이었다. 극과 극. 위험한 것은 후쿠시마는 우리 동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벌써 후쿠시마 자체가 일본의 동쪽이기 때문에 일본이라고 하는 거대한 방파제가 또 있거든. 그게 돌아서 우리나라로 올 가능성은 전혀 없어요, 사실은.
가면 저쪽 미국 쪽으로 가는 거지. 어, 가도 뭐 그 대양의 순환, 그 해류 순환에 의해 가지고 뭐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아, 그 거대한 바다 속에 태평양이 얼마나 큰 바다입니까? 그 뭐 얼마 안 되는, 어, 그 처리수가 들어가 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만은 그거 갖고도 난리가 났었죠. 어, 뭐 수산물 시장이 얼어붙을 정도로 고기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캠페인이 일, 일어날 정도. 어, 그래놓고 민주당은요 몰래 그 저기 횟집에 가서 어, 파티하는 회식하는 그런 또 장면이 찍혀가지고 그들의 그야말로 위선적인 그런 모습이, 어, 충격적인 모습이 드러나기도 했었죠. 어, 자, 뭐 이런 뉴스들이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사도 있고요. 많이 있습니다. 미 씨에스아이에스 북 핵실험 없었지만 평산 우라늄 공장은 계속 가동, 고농축 우라늄 백 킬로그램 생산할 수 있어. 이런 이천이십일 년 기사가 있습니다. 평산에서 연간 우라늄 광산 삼십육만 톤 채굴 가능, 이런 뉴스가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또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평산 여기가 굉장히 큰 규모의 우라늄이 거기에 매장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뉴스가 있고요. 참고로 이 평산이라고 하는 우라늄 광산은요, 북한 황해북도 평산군에 위치한, 어, 그런 광산인데요. 어, 뭐 세계적인, 어, 광산 중에 하나로, 어, 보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국내 언론에서, 어, 최근에 다룬 이야기 중에 여러 개 있습니다. 평산 우라늄 정련공장, 침전지 폐수 방류 토, 어, 포착, 데일리 엔케이잖아요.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언론입니다. 아, 북한, 어, 관련 소식을 주로 전하는 그런, 어, 언론인데요. 이런 게 나갔고, 여기 나무위키에서 또 정리했죠. 북한 평산군 핵폐수 방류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팔 일 전 북한 평산 우라늄 공장 폐수 강화만과 한강 어귀로 몰래 무단 방류. 이게 지금 황해 서해 이쪽 바다가, 어, 호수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갇혀 있잖아요. 물론 남쪽으로는, 어, 개방이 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북에서 그걸 폐수를 방류하게 되면은 결국 내려오거든요. 이거 한국으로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 쪽으로 다 이렇게, 에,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이걸 갖고 저들이 의도적으로 방류할 수도 있습니다. 무기화할 수도 있어요. 음, 자, 북한 이천육 년 첫 핵실험 시작. 어, 플루토늄 및 우라늄 기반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기사도 나와 있고요. 자, 아무튼 최근에 나온 뉴스가 좀 있긴 있는데 주요한 언론사에서 거의 다루지 않, 않았다. 샌드타임즈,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언론이죠. 위성에 딱 걸렸네. 북 우라늄 공장 폐수 방류, 예성강 거쳐 한강으로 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왜 가만히 있을까요? 음?
후쿠시마 때는 그 난리를 쳤잖아요. 자, 어쨌거나 김정은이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 미국이 이란 핵심장부를 때리고 어, 이란 저 신정체제, 저 독재 국가가 끝장날 수도 있, 있는 그런 상황에 왔고, 자, 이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게 김정은인데, 그렇다면은 우리 국민들이 김정은에 대해서, 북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평산 우라늄 공장. 음? 예. 자, 여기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 있는데 말이죠. 외신도 어, 여기 이제 평산의 상황을 계속해서 주목하고 언급하고 있죠. 여기도 여기 포로도처럼 말이죠. 어, 아주 예민한 어, 그런 곳인데, 이미 포로도는 어, 북한보다 조금 늦어가지고 여기 이제 개발 단계 혹은 이미 조금 개발했다 하더라도 뭐 한 서너 기 정도, 그 정도 핵을 갖고 있다라고 보지만, 여기 북한은 오랜 시간을 이렇게 거치면서 어, 핵을 고도화하는 작업에 이르렀다. 삼십 기 이상 갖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죠. 쫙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평산, 여기죠. 북, 그 황해 북도, 어, 여기서 이제 방류를 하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어, 결국 바다로 들어오는 거죠. 예성강을 따라 가지고 바다로 들어옵니다. 여기 보면요, 이 시커먼 여기가 바로 오염된 곳으로 지금 보인다라는 거죠. 호수처럼 되어 있는데, 이런 게 지금 우라늄 그 정련 시설이 있는 평산 주변에서 어, 일어나고 있었다. 북, 북한 평산공장 우라늄 생산활동 지속하고 어, 있다. 어, 저수지와 연결되는 폐수 처리 파이프, 저수지로 방사성 폐기물 방출 추정. 어, 여기 금은 폐수 유입, 유입이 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완전히 기존의 저수지에 있는 물과 다른 걸 보여줍니다. 색깔이 변하는 거죠. 평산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황해 북도 평산, 예성강을 따라서 바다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 나오고 있잖아요. 분명히 동그라미 속에는 다른 데와 좀 다른 색깔이 보이죠. 위성에서 찍으면 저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색칠하면 이렇게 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을 우리 국내 언론이 예, 고요하다, 입국 닫고 있다. 놀라운 것은 국민의힘까지도 조용합니다. 음? 국민의힘도 전혀 이슈 안 한다니까요. 민주당은 뭐 안 한다 치더라도, 그러면 민주당이 후쿠시마를 갖고 그렇게 난리를 쳤으면은 국민의힘은 이걸 갖고 난리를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가만히 있는다. 어쩌다 대변인 논평 한번 내면 그걸 끝이야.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이슈 파이팅을 하는 사람이 없다. 이런 식으로 흘러 들어가는 어, 내용들이죠. 음? 다 보입니다. 색깔이 변하잖아요, 벌써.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것을 또 비우는 거죠. 북한도 언제까지 이걸 그냥 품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걸 그냥 빼내야 될 테니까, 빼내는 방법은 바다로 흘리는 게 가장 쉽죠. 돈도 안 들고 가장 저비용입니다. 어? 평산 우라늄 공장 침전지 배수로 공사라고, 배수로 공사가 뭐겠습니까? 이거 빼내겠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쭉쭉쭉 빼내는 겁니다. 이백팔십 미터, 소하천 천구백이십 미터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이제 검은 폐수들이 나갈 수 있는, 핵폐수들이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었다.
음? 뭐 이런 뉴스들이 외신에서도 다루고, 어, 우리 이제 국내에 관심 있는 어, 국민들 중에서도 이, 이런 것을 주목하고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죠. 자, 이런 겁니다. 예. 예성강, 개풍군, 임진강 휴전선 이런 식으로 파주 북한군 공격 피해 지역, 남북 여객선 삼각 운항 어, 추진 연구, 어, 서해 연안 해양평화공원 지정 및 관리 방안 연구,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이게 전부 다 어, 북한하고 한국이 에, 저 친북 어, 정권이 있을 때 다 이런 일들이 도모되고 있었다라고 이제 봐야 되죠. 자, 아무튼 이, 이 핵폐수를 갖고 저들이 어, 공격 무기로 쓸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예성강을 통해서 흘려 나온 것들이 임진강을 따라서 이쪽에 또 엄청난 피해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 여기서 또 내려가게 되면은 북한강에서 이 수계를 따라서 내려가게 되면 한강 본류하고 또 만나게 되겠죠. 파주, 북한군 공격 피해 지역, 김포, 고양 뭐 등등 여기 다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미디어 워치에서도 상세하게 보도를 했었군요. 어, 그런데도 이들은요, 과거 이런 짓 했죠. 후쿠시마 오염 투기 철회 난리 발광을 쳤습니다. 지금 여기 딱 잡힌 사진에 한 사람은 대통령, 한 사람은 곧 총리, 에, 과연 총리로 밀어붙일지 지금 청문회 하는 거 보니까요, 에, 증인 한 명도 받지 않더군요. 증인. 어, 돈 문제, 더러운 돈 문제가 그렇게 많은데도 그 당사자들이 나오겠다라고 하는데도 어, 민주당에서 증인 채택 어, 합의 안 됐다라면서 전부 다 잘라버렸죠. 이게 저들입니다. 말로는 독재 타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도요, 저들이 하는 독재가 더 어, 정말 수준 낮고 치졸하고 어, 싹한 것이다. 원래 민주 독재가 가장 무섭다 그래요. 민주 독재가. 예, 그 법의 이름으로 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질적으로는요, 가장 교활한 독재죠, 그게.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